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텔론입니다. 오늘의 해볼 게임은 세븐나이츠 리버스. 오늘은 목표가 뭐냐면은 공성전 치는데 바네사가 필수더라. 바네사 없으니까 이백오십만 점이 안 나와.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길드가 이제 드디어 공성전이 열렸습니다. 일단 제가 어제는 이백만 점을 쳤고요. 길드 애들이 컷이 너무 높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애초에 친목 길드가 아닌데 공성전이나 출석 한 번이라도 안 하면은 쳐냅니다. 개국공신인 애들이다 보니까 제가 공성전 점수 삼십만 점이긴 한데 일단은 안 쳐낼 거예요. 지금 당장은. 칠 일 뒤에도 만약에 삼십만 점 이하면은 친다. 나 미리 말했어. 이거 논란 아니야. 난 미리 말했어. 칠 일 뒤에도 강해지지 못한다면은 쳐낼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어제 나 길드 어? S였는데 오늘은 A밖에 안 되네. 프사 호킨 강제입니다. <laughs> 호킨 중엔 가장 센 애들만 있어. 어? 룰이 연인은 이미 종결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제가 오늘 만렙 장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거 아니고요. 이것도 S급 장비. 근데 이걸 넘는 최고의 장비가 하나 있습니다. 짜잔! 진짜 만약에 이 게임이 쌀먹이 되는 게임이었으면은 십만 원에 올렸으면 십 초 만에 팔려요. 진짜로. 범용성이 너무 좋음 이거. 이건 진짜로 종결이 맞아. 아, 이거 상점에 팔면 이십만 원에 팔린다고? <laughs> 저는 요즘은 현질러들 기준이 뭐냐면은 장신구거든? 저 반지가 없어요. <laughs> 야, 요즘 내가 백루비단 해가지고 하루에 쪼를 악몽 십일 다시 일에서 아니 천이백 판 돌리는데 하나도 안 나와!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공성전을 치기 위해서 목표가 일단 wishlist 싹 바꿔도 돼. 니아 대 유신인데, 아 아니면 <laughs> 야, 아무도 안 쓰는 아라곤 해볼까? 실베스타 한번 써보고 싶으니까 스파이크를 빼고 바네사를 넣어보자. 루비 일단 구천오백 개 다 쓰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라곤을 넣어놓은 게 아라곤이 지금은 병신이 맞는데 걔 나중에 나오는 길드전에서 사기일 것 같아. 미리 선점해! 저점 매수해! 저점 매수! 야, 뜨고 나서는 이미 늦어! 떴다!
창공가
박하다! 이제 사 초네. 하나를 더 뽑아야 되네 이러면은.
약한 상대는 지겹군.
나 근데 육 초 아니면 리뷰 안 하는 거 알죠? 난 무조건 육 초만 리뷰해. 물론 신캐 제외. 이걸 사라고 나보고? 이걸 사는 사람이 있네. 어, 이거 뭐야? 공성전 S? S니까 바네사 뜨겠지? 버그 나서 사라졌는데요?
아, 맞다. 나 오늘 오성 많이 뽑아놨거든? 또 쌀먹하면 돼. 뭐가 나올까?
영혼을 위한 공연이
오! 일단 리나 육 초! 오늘 난 공성전의 신이 되는 거다. 리나가 육 초 확정이 거의 됐기 때문에 리나를 빼고요. 아, 니아도 넣고 싶은데. 근데 아라곤 세계 최초 육 초 하고 싶어. 니아를 넣을래 차라리. 유신도 초월 효율이 좋은 애는 아니니까. 이거 몇 개 한번 합쳐보자. 지금 나 팔십 번이야. 나 오늘 구세나 뽑을 수도 있어. 느낌이 왔어. 가자! 아니, 나 요즘 전설을 하나도!
어중간한 뜨거움이구나.
아, 씨발, 너 어디서 뜬 척해, 이씨. 한 번도 못 먹었어. 좆됐다. 오성 벌써 없다. 아, 왜 나만 안 떠! 야, 팔십구 번을 합성했는데. 아니, 근데 내가 진짜 초반에 운이 좋았나봐.
찾는 걸 말해봐.
이태구 너 물렸어. 뭔 여포 나왔잖아, 야. 말 비슷한 거 타고 다니면 다 여포냐? 전설 슛! 오케이!
악을 멸하고 어둠을
어? 너 실베스타 아니야? 아, 나 오늘 마댕 리뷰하는 날이니? 리나 육 초 오늘 좋은데 바네사로 오늘 만족하면 안 될까? 이거 주간 다 산다고 한 미친 새끼 있던데 좋아요 일만 개 안 됐으니까 없다 그런 거. <laughs> 일만 개 찍어줬어야지. 어? 자, 두 개 일단 질렀고요. 아, 솔직히 백 장 안에는 나올만하다.
확인하세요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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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 하다가 지금 가버릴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야, 이 개새끼야, 너 왜 나와?
잊지 마라.
이게 진짜 wishlist가 돈을 존나 잡아먹는다니까?
있어요.
이것까지만 지른 걸로 끝내줄래? 여기서 더 지나가면 나 안 해. 빠킹아 반갑다. 빠킹이네. 빠킹아, 이제 내가 너 이겼어! <laughs> 코너 속의 코너. 아, 빠킹 이기기. 아, 더러운 녀석! 뭐야, 너도 어? 방댕맨이었어! <laughs> 난 너가 그런 애가 아닌 줄 알았어. 아니, 이거 오 분 걸리잖아 싸우는데. <laughs> 어, 내가 이겼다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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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는
루디가 스킬 안 써? <laughs> 야, 다 못 풀면 죽는 거야. 음.
우리 가게 오면 강하게 세팅해드릴게요.
<laughs> 진짜 하기 싫다. 백장 뭐야, 씨발 뭐야, 안 뽑고 또 지른 거야? 이런 미친놈. 자, 전설 가자. 그 전설 두 개는 왜 안 뜨니?
시간을 붙잡을 수 그건 우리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
오케이! 오늘은 여기서 시마이. 오 초를 하면은 패키지가 온다는 소문이 있다.
시간은 변해도 변하지 않아.
난 그 이야기를 좋아한다. 야, 멋지게 먹어야 돼. 거저다, 거저. 거저 하나 주실 분.
제가 휴대폰이 없어서 결제를 못 해드리겠네요. 휴대폰이 없는 게 아니라 어? 양심이 없는 거겠지. 양심이 있다고? 양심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없는 거겠지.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었으면은 다 해줬어 임마.
많이
주주주주주주주주주 존나 맛있네.
시간을 붙잡을 생각 마.
앙 키모치? 앙 키모치?
공유. 세요.
야 개새끼야! 또 지랄하네. 적당히 안 해? 진짜 그냥 욕 나오게 한다. 텔론이 불쌍하다 생각하시면은 슈퍼챗 한 번씩만. 이거 유튜브 라이브 보는 애들한테 하는 말 아니야. 쏘라고! <laughs> 제사의 벽을 깨! 야, 보고 있는 시청자! 쏘라고! 쏴줘! <laughs> 진짜 진지하게 오늘은 너무 많이 썼거든? 이 루비는 아껴뒀다가 나중에 할게요. 어. 뽑기 슛!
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똥.
우마왕 쫄하겠네 이러다가!
야옹 쏘지마 얘 돈 많아.
아 감사합니다. 사천 원 후원. 참고로 바네사 육 초를 왜 하려고 했냐면은, 바네사 육 초를 하면은 스킬 발동하기만 해도 취약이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
변하지 않.
마뎀 최종 오 위야.
조화를 이뤄요.
리나도 육 초를 하게 되면은 반각이랑 공증이죠. 근데 이게 적군 전체로 바뀌어가지고 뒷라인까지 때림. 바네사를 제가 공성전 세팅을 위해서 템을 살짝 복수자 세팅으로 해놨는데 얘 템 세팅 한번 보세요. 레전드로 잘 맞춰놓은 거 아닙니다. 그냥 대충 맞춰놨어요. 속공 존나 높아서 나중에 마공덱 할 때 쓰면 될 것 같아. 속공 미쳤죠. 복수자 세팅이에요. 그냥 쓸만한 거. 그리고 이제 루리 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목표를 정했나요?
루리는 이거에 이거에 이게 레전드템. 이거에 치화 구십 퍼센트에 약공 백 퍼센트 맞춰놨습니다. 여기에 딱 클로에 넣으면 끝 아니에요? 십이 초 성공! 이스만 붙여도 돼요? 하나 슛!
은혜 갚은 고양이의 전설을
오! 이거면 되지?
있어야.
세나리는 무과금용 게임이 맞지 솔직히. 어, 무과금 게임이에요. 기왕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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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씨발 레전드템! 속공 많이 붙으면 이제 레전드 결정템 되는 거고. 구강만 볼까? 일단 와!
보자고.
됐어. 속공이 안 붙으면 이제 내실 최강의 템. 슛!
네, 가보자고.
아! 아, 방포 너무 많이 붙었다. 아, 근데 조금 아쉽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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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왜? 오? 뭐야, 갑자기 붙었네? 아니, 한 이십 개가 안 붙길래 소름 돋았는데.
성십자단 출동합니다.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. 이건 못 피할걸?
이거 빡딜 판정 보여주고.
야! 헛! 꿰뚫어주지. 야!
드르륵. 일단은 극딜 빡딜 해.
천둥의 힘을!
딜 빡딜 하고.
보인다. 너의 죽음이.
아, 근데 이거 좀 잘못 넣었다. 이걸 먼저 하는 게 나았네. 그냥 바네사 일스를 먼저 쓰고 스킬 다 박아 넣었으면 됐겠네. 힐 먼저. 아직 무적이라는 거잖아. 자, 공격.
One step, two step, turn.
자,
이거 안, 안 맞지 않나?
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.
야, 그래도 스킬은 썼고 이러면 이제 돌려주면 되겠다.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.
다,
산산조각 내주마.
리나 스킬 타이밍이 안 맞는데 이렇게 하면은? 리나 스킬을 먼저 써주는 게 낫겠다. 그냥 이거 먼저 써줄게요.
사막의 바람이여.
곧 죽겠는데?
One step, turn.
청소시간 백삼십육만 점. 그냥 힐을 먼저 해서 히-, 살려주고 리나 스킬을 좀, 아, 이게 근데 스킬 타이밍이 좀 애매하다. 진짜로.
자,
어, 애매하네
받아라! 천둥의 힘을!
타이밍이. 드르르. 아, 아파.
이건 못 피할걸? 다,
와, 이백만 점?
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.
드르르.
이백만 점 됐는데? 음, 그래 그래, 내가 일 등이다. 야, 내가 통나무 들었잖아! 랭킹에 들어가지 않았나? 오! <laughs> 이건 전 서버야, 전 서버! 길드 랭킹 오십 등까지 내가 끌어올렸어. 그래, 이 정도 돼야지 호킨이 안 아깝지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